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은주짱샘 박은주 강사입니다. 오늘 OT 영상에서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단 한 가지인데요. 제가 그동안에 많은 학생들의 성적 향상을 어떻게 이루어가지고 왔는지, 그러기 위해서는 아이들이 가지고 있던 문제점이 무엇이었으며 그에 따른 해결은 어떻게 제가 가지고 가고 있는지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지금부터 차분하지만 명확하게 말씀드릴 테니까요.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간단한 제 소개에 앞서서 제가 가지고 있는 수업의 특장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업 안내 순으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올 겨울부터 러셀 중계와 강남에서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수학을 가르치게 됐고요. 바로 얼마 전까지 고등 전문 수학 공부방을 운영한 경험이 있습니다. 3개월 만에 마감을 하고요. 감사하게도 지난 운영하는 3년 내내 계속 대기 마감을 지속한 경험이 있고요. 보다 많은 학생들을 만나기 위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이어서 여러 학원과 다양한 교재들 검수와 감수를 진행을 하면서요. 학원을 다니면서는 옆에서 아이들의 사고 과정을 많이 봐가지고 왔고, 오늘 말씀드리는 결론은 그동안의 10여 년 동안의 정제된 결론이다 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위에 보시는 QR코드는 제 브로슈어이고, 보다 제 수업 특징과 관리 프로그램, 수강 후기들이 자세하게 나와 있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런 경험 있지 않으신가요? 분명히 선행들 많이 하죠. 그 다음에 개념도 다 아는 것 같은데 문제 풀 때는 또 풀리지만 막상 시험만 보면 잘 안 풀리는 경험이요. 이거 봤던 문제인데, 봤던 문제인데, 왜 안 풀리지, 안 풀리지 하면서 약간 말린다라고 표현을 하죠. 학생들은 이런 경험들을 아마 많이 했을 거고요. 학부모님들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우리 아이가 이해력은 있어요. 수업은 잘 따라간대요. 근데 막상 시험만 보면 조금 점수가 아쉬워요. 속상하죠. 아이들은 부모님께 아, 저 실수했어요. 뭐 계산 실수인지. 그 다음 마킹 실수했어요. 마킹을 잘못했어요. 시간이 부족했어요. 라고 하는 말들을 되게 많이 하죠. 그래서 처음에는 뭐 한두 번은 그러려니 하셔도 이게 계속 반복이 되다 보면 문제이지 않을까 헷갈리고 답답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많은 학생들을 보면서 조금 관찰을 하고 내린 결론은 뭐냐면은요. 학생들의 공통적인 문제점이 있었어요. 가까이서 보니까 이제 보였던 부분들인데요. 제가 보았을 때는 분명히 같은 유형의 문제예요. 근데 우리 아이가 볼 때에는, 아이가 풀 때에는 그냥 이 유형 따로 저 유형 따로 해가지고 이렇게 풀었다가 저렇게 풀었다가 딱 그 문제를 만나고 그냥 드는 생각부터 그냥 풀이 과정을 시작을 하는 거예요. 어떤 기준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의 잘못이 아니라, 이거는 학생 여러분의 실력 부족이 아니라 그러한 기준을 배워본 적이 없어요.
그냥 개념만 계속 여러 번 들어요. 그러니까 아는 개념은 계속 알아요. 근데 이거를 개념만 한다 해가지고 문제풀이에 적용을 하려고 하면 잘 되나요? 아마 잘 안 되는 경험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4등급이 94점으로 되는 데는 3개월 밖에 걸리지 않았고요. 4등급이 1학년 때 4등급이었던 친구가 2학년 때는 수학 100점이요. 1학년 때 40점이었던 친구가 고3 현역 수능으로 미적분 3등급이요. 이 외에도 다양하게 있는데 심지어 1학년 때 7등급이었던 친구가 2등급까지의 성적 향상을 볼 수 있었던 이유, 공통점은 무엇이었냐면요. 바로 말씀드린 것처럼 그 기준이 없었던 친구들입니다. 거꾸로 말씀드려서 이 기준을 확립시켜주고 교정을 해주고 반복을 시켰더니 성적이 급상승하더라, 효율적인 공부가 가능했더라 라고 하는 경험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그래서 개념 부족이 아니라 기준의 부재이다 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강의를 할 때에는 어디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지, 어떠한 과정으로 흘러가야 되는지, 그 과정 속에는 어떤 것들을 점검을 해야 되는지를 조금 강조를 하고 이 부분에 치우쳐서 집중을 해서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강의를 할 때 아이들이 많이 좀 이렇게 참여를 하는 수업을 지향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참여가 정말 이제 대답을 해주면 너무 좋겠지만 제가 항상 이렇게 문답식으로 질답식으로 합니다. 그 과정이 바로 아이들이 정말로 제가 그리고 아이들이 사고를 해야 되는 그 순서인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이 세 가지의 기준이 잡히면 일관되고 정리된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 세 가지는 대체 어떻게 잡을 수 있냐? 이어서 제 수업 특장점 세 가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깔끔한 판서입니다. 단순히 보기에만 좋은 판서가 아니라 정말로 그 판서에는 문제풀이의 흐름과 구조가 담겨 있어요. 그것들을 굉장히 신경을 써서 준비를 하고 있고요. 기본 설명을 하고 개념 문제를 풀고 예제 문제를 풀고 실전 문제를 풀 때 같은 방식, 같은 접근, 같은 흐름으로 진행을 합니다. 배웠던 것 따로, 문제 적용하는 것 따로 하면 이 괴리가 크죠. 아이들은 공감을 잘 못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싱크를 최대한 맞추고 문제풀이에 실제로 필요한 부분들을 개념 설명 수업 때에 진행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이 꼼꼼한 개별 교정이다라고 하는 부분은 아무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과제를 하거나 테스트를 볼 때 순간순간 잘못되는 방향으로 흘러갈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제가 조금 터치를 하고 있고 안 되는 걸 될 때까지. 아이들한테 이 현재 헷갈리는 세모 표시, 지금 모르는 X 표시를 동그라미화해 나간다라는 게 실질적인 공부고 너희들이 시험 디데이까지 해야 하는 학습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내가 30분을 들여가지고 수학 문제를 20문제를 풀었는데 다 맞았어요. 기분은 좋죠. 미안하지만 시간 낭비한 겁니다.
내가 지금 해야 하는 공부는요, 아리까리한 세모, 내가 지금 잘 모르는 X 표시를 동그라미화 해나가는 그 작업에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효율적인 공부가 가능하고요. 그래야 비교적 단기간에 성적 향상이 있을 수 있다라고 제가 많은 경험들을 통해서 아이들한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의 단계가 구조적으로 잘 이루어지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성적 향상이 되더라. 그거를 여러분들도 누릴 수 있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판서를 보시면 이렇게 1번, 2번, 3번 구조적으로 볼 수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아이들이 필기를 할 때 필기를 위한 판서를 짭니다. 그래서 그거를 필기를 하면서 수업을 듣는 게 아니라 제가 판서를 할 때에는 아이들이 저를 보고 집중을 해주고 있고요. 자, 여기까지 정리라고 하면은 그 시간에 아이들이 직접 필기를 하는 그런 시간들을 저는 수업 시간에 녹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제 예쁜 것이 아니라 이 필기 한 것만으로 보고도 아이들이 복습을 할 때 좀 가치가 올라가도록 신경을 많이 쓰고 있고요. 같은 색깔은 같은 색깔 펜으로 이렇게 판서를 하는 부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판서를 통해서 필기해 가지고 간 걸 집에서 볼 때 그 필기를 보는 것만으로도 아, 이 문제는 이렇게 시작을 해야 되는구나, 나 아니면 이런 단계에서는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구나 라는 그 사고 과정이 눈에 보이게 될 거고요. 그러한 것은 중하위권 친구들한테는 이렇게 풀면 되겠네 라고 확신을, 상위권 친구들한테는 이럴 때 따로 저럴 때 따로 했던 그 흔들렸던 것들이 흔들림 없는 일관성을 줄 수 있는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깔끔한 판서는 단순한 필기가 아니며 성적을 올리는 가장 강력한 풀이 기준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빈틈없는 교정 시스템인데요. 실제로 집요하게 이 과정들에 제가 직접 참여를 합니다. <laughs> 그래서 실질적인 성적 향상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 게 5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거창하게 해서 5가지인데 첫 번째는 아이들의 풀이를 과제나 테스트는 모두 다 제가 확인을 하고 있고요. 그 과정 속에서 막혔다라고 하면 어디에서 막혔는지, 아니면 어떤 오류가 없는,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오류가 없는지 그런 부분들을 체크를 하고 있고, 그러면 그 오류는 단순 계산 실수인 건지 개념 오개념인 건지 파악을 해서 이렇게 해야 돼 라고 재설정을 해줍니다. 기준과 방향이요. 그럼 여기에서 끝나면 아이들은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겠지만 틀린 문제를 단순히 고치는 것에 그치는 게 아니라 그 틀린 문제에 대한 오답 유사 유형이요. 제대로 이해를 하고 고칠 수 있는지에 대한 재학습까지 반복적으로 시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실제로 제가 첨삭을 하는 걸 좀 몇 장 가지고 와봤는데요. 같은 색깔은 같은 색깔 펜으로 아까 항상 제가 그냥 뭐 연필로만 뭐 내지는 뭐 펜 한 가지 색으로만 풀이를 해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좀 구조적으로 아이들에게 제공을 하고 있고요. 보시면은 체크 표시가 되어 있는 게 이 부분이 틀렸었다. 그러니까 여기서 계산 실수가 있었기 때문에 오류야인 거고, 나머지 이 정도 계산은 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고 나서 답이 두 가지가 나왔을 때 이 둘 중에 있는 답을 고르는 그 단서는 제가 물어본 이 파란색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아이들이 놓쳐서 둘 중에 하나 찍는다라든지 이런 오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답을 할 수 있게끔 적어 놓고요. 보시면 복습이다라고 되어 있어요. 오답 복습이라고 되어 있는데 학생들이 개별적으로 틀리는 문제들은 말 그대로 다 달라요. 그러니까 천편일률적으로 테스트를 보는 게 아니라 테스트다라고 하면은 아이들 개별적으로 본인들이 틀렸던 문항들을 가지고 테스트를 보게 되고요. 자기가 틀렸던 문항들을 또 틀릴 수 있겠죠. 같은 실수를 반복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재학습시키고 있고, 이런 식으로 제가 필기를 해주는, 첨삭을 해주는 부분들은 수업 시간에 많이 강조를 하는 부분들이라 이런 것만 봐도 아, 선생님 목소리가 귓가에 들린다 라고 이렇게 피드백을 해주는 친구들도 있고요. 여기는 오답 유사 유형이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히 틀린 문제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 오답에 대한 유사 유형까지 학습을 하면서 제대로 확인이 됐나, 제대로 학습이 됐나를 확인하는 과정이고요. 또 틀렸었죠. <laughs> 다시 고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질문을 해요. 선생님, 저 이렇게 이렇게 연필로요. 이렇게 풀어가지고 계산을 신나게 했는데 어디서 틀렸는지 모르겠어요. 조금 봐주세요. 라고 하는데 실제로 학교 시험 시간에 이렇게 풀고 있으면 계산 실수할 확률도 크고요. 시험 시간이 부족하게 되겠죠. 그래서 시험에 맞는 최적화된 풀이도 제공을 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마지막 세 번째인데 가장 중요한 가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 제 슬로건 보셨나요? 여기도 있네요. 꼼꼼하고 섬세한 수학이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꼼꼼함의 가치, 많은 강사 선생님들께서 풀이 과정 요 정도는 알고 있지 하면서 넘어가는 경우가 되게 많으세요. 근데 그 작은 넘어가는 부분들이 학생들한테는 되게 큰 포인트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소한 거더라도 넘어가지 않고 좀 상세하게 풀이를 해주고 있는 편이고요. 상위권 친구들한테는 이렇게까지 자세히 해도 되나 라고 싶겠지만 실제로 그 작은 부분들이 모여서 실수를 줄이는 효과를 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이 저의 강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아이들이 좀 피드백을 시험 끝나면 항상 작성하는 피드백인데요. 이렇게 주고 있어요. 시험을 보기 직전에 헷갈리고 부족하다고 느꼈던 유형들을 묶어서 완벽히 제 것으로 만들 수 있게 해주셔서 좋았다라고 하고 있고요. 얼마나 꼼꼼한지 볼 수 있는 자료가 되지 않을까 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오답을 계속 풀게 해주셔서 좋았어요 라고 이야기를 해요. 본인이 틀렸던 문제인데 계속 푸는데도 그게 좋았다라고 하는 건 성적 향상의 맛을 보았던 친구이기 때문입니다. 기출 유사 문제들을 제공을 해주고 처음에는 개념부터 이제 설명을 해주시는 부분이 도움이 됐다.
단순히 문제풀이 기계가 아닙니다. 문제풀이 자판기가 아니고 어디까지 생각을 했고 어디서부터 막혔어 라고 하는 그 지점을 저는 아이들하고 접점을 만들어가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1대1 개별 클리닉 시간대요. 계속 틀리는 유형을 계속 반복적으로 풀려서 좋았다. 반복적이게 풀어서 몰랐던 문제도 최종적이게는 이해가 갔어요 라고 해요. 한 번 고치고 한 번 설명을 듣고 고칠 때는 아, 그냥 그런가 보다 해서 60% 정도의 이해도였다면 두 번째 고칠 때, 세 번째 고칠 때는 그 이해도가 상승이 돼서 최종적으로는 이해가 갔다라고 이렇게 피드백을 해주고 있는 친구입니다. 이 말은 본인이 틀렸던 문제는 한 번의 복습으로 끝나지 않고 재학습을 주기적으로 시키고 있다라는 점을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분인 거고요. 그래서 저는 아이들이 얼마나 많은 내용을 배우느냐가 아니라 본인들이 실질적으로 아리까리한 아까 말씀드렸던 세모, 자기가 모르는 X 표시를 알아가는 과정이에요. 동그라미화 시키는 작업, 그 작업을 얼마나 꼼꼼하게 해주고 이해를 시켜주고 반복을 시켜주냐의 성적 향상에 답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에 맞는 제 커리큘럼은 크게 two track으로 가는데요. 현행 과정과 선행 과정입니다. 저는 과도한 선행은 조금 모래성 쌓기인 경우를 조금 많이 봐서요. 과도한 선행은 지양을 하고 있고요. 한 학기에서 1년 정도의 선행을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각 학년별로의 권장 커리큘럼은 QR도 찍어보시면 브로셔 내용이 상세하게 나와 있고요. 크게 현행과 정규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는 현행, 그 다음에 특강으로 이루어져 있는 선행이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 방학 때에는 기본 실력편에 해당하는 난이도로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되고요. 학기 중 때에는 실력 심화편에 해당하는 교재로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물론 시험 대비일 때는 각각 학교별의 맞춤, 부교재라든지 교과서라든지 학교 프린트라든지 그러한 대비는 이루어지고 있고요. 자체 교재로 기본 실력편, 실력 심화편이 대체 어느 정도의 난이도냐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시중교재하고 좀 비교를 해드린 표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기본 실력편은 시중교재 센피, 마플 시너지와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력 심화편은 1등급 수학, 블랙라벨, 고쟁이 이런 순으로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조금 더 와닿을 것 같아요. 제 겨울방학 시간표인데요. 수요일과 토요일 오전에 강남에서 예비고1 학생들 대상으로 공통수학 2 실력 심화편 특강을 진행을 하게 되고 오후 타임과 저녁 타임에는 중계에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오후는 특강, 저녁은 정규 수업으로 이루어지면서 이 정규 수업은 학기 중에도 순차적인 난이도로 이루어져 있는 수업이고요. 자세하게 각 과목별에 해당하는 추천 수강 대상이라든지 아니면 수업 회차에 따른 커리큘럼이라든지 수업 특장점, 관리 프로그램 이런 것들은 수강 신청 홈페이지에서 강의 계획서를 보시면 보다 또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요. 말씀드린 것처럼 수학 성적은 얼마나 많이 아느냐보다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일관되게 문제풀이를 진행을 하느냐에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제 수업은 그 기준에 맞추어서 짜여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일정 수준 이상의 성취도를 약속드리면서요. 믿고 맡겨주신다면 정성으로 가르치고 성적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개인 핸드폰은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편하게 카톡이나 문자 남겨놔 주시면 순차적으로 답변을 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학생들하고 어떻게 소통을 하는지 보다 많은 수강 후기들은 인스타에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학과의 박은주 강사였습니다.